안녕하세요. 로보랑입니다. 오늘은 원더 앱에 대해서 한글로 제가 tutorial QR코드 집을 올려드렸는데요. 그 중에서 한글로 쉬운 부분들을 하나하나씩 제가 원더를 어떻게 쓰는지 그 Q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오늘은 첫 시간으로 영어 어플에는 제가 QR코드 집 요거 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1, 2번 이 알고리즘 넣고 삭제하기, 2번 Q의 모든 것 있는데 그 부분 오늘 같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원더를 먼저 실행을 하시고요. 로봇 연결하기. 그럼 바로 연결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프리 플레이에서 새로 만들기로 보겠습니다. 먼저 시작 이 아이콘에서 밑에 있는 모든 그 명령어 카테고리별로 구분이 되어 있거든요. 여기에 이동, 제일 쉬운 이동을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소리를 먼저 보셔도 되고요. 이동을 보셔도 마찬가지인데 어떤 명령어든지 선택을 먼저 하시면 이렇게 길게 나오는 이음선이 있어요. 이렇게 연결하시면 이 가운데 생기는 옵션 설정하는 게 이게 Q라고 하는 거예요. 이 Q를 눌러주시면 기본적으로 어떻게 조건을 줬을 때 대시가 움직일지를 알려주는 겁니다. 맨 앞에 있는 것은 자동이라고 해서 일단 실행을 OK를 하게 되면 바로 실행을 하는 거고, 탑 버튼을 눌렀을 때 움직이는 것, 그리고 박수 소리를 들었을 때 움직이는 것, 이렇게 밑으로 많은 조건들이 있는데요. 이거는 원더 앱을 조금씩 깨 보실수록 이 조건들이 전부 다 열립니다. 이거는 해보실수록 점점 더 늘어나는 거고요. 오늘은 버튼 위에 탑 버튼을 누른 걸로 해보겠습니다. 제가 책상 위에 있는 관계로, 그런데 책상 위에 있는 관계로 요걸 조금 움직이는 걸 빼려고 해요. 지우려고 할 때는 해당 아이콘을 이렇게 누르시고 쓰레기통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명령어가 지워지는 거고요. 가요라고 사운드 내는 것들을 다시 설정을 바꿔보고 했을 때 Q 누르시면 탑 버튼 선택하실 수 있고 OK 하면 대시가 어떻게 하는지 보실게요.
그래, 그래.
조건 설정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까지.